여러분 안녕하세요, Yuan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진짜 수천 수만 개의 요청이 많았는데 제가 매번 하려다가 실패했던 영상 중에 하나인 바로 hairtutorial 영상입니다. 일단 영상을 빨리 시작하기에 앞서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음, 각자 가지고 있는 모발의 두께나 곱슬이나 직모나 이런 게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뭔가 답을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제가 이런 사진들에 뜨는 이런 앞머리가 이렇게 흐드러지는 잔머리 같은 느낌의 머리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검색하시면 머리가 먼저 뜰 정도로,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투블럭이에요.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하고 다운펌을 항상 하고요. 뒤에는 상고로 친 머리고 여기 앞머리는 항상 콧등 길이로 자릅니다. 브러쉬를 여기 안에 지금 좀 더러운데 안에 철판이 되어 있는 걸 사용해요. 어디 거였지? 여기 자막으로 처리해드릴게요. 그래서 고데기처럼 안에가 달궈져서 이렇게 세팅이 되는 형태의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안에가 철판으로 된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있는 롤브러쉬들은 저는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라이 하기 전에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머리는 열보다 식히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열감으로 이렇게 볼륨감을 준 다음 이걸 그 자리에서 얼마나 식히느냐가 얼마나 오랫동안 세팅이 될 수 있느냐를 좌지우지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금 머리를 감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 가르마를 똑 따는 게 저는 별로예요. 그게 똑 따는 게 좀 너무 사람이 악착스러워 보여가지고 그냥 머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게 가르마 갈라주시고, 그리고 가르마는 자연스럽게 가르되 오 대 오 쪽으로 가까워질수록 조금 더 멋스러워 보이고 이쪽 칠 대 삼으로 갈수록 사람이 좀 깔끔해 보이는 게 있어요. 뭔가 오늘 좀 많이 꾸몄다, 좀 스타일리시하게 꾸몄다 하면 오 대 오에 가깝게, 뭔가 오늘 딱 셔츠 입고 깔끔하게 했다 하면 저는 한 이렇게 삼 대 칠 뭐 이 정도로 해요. 근데 오늘은 좀 멋스럽게 꾸몄기 때문에 저는 얼굴이 좀 중안부가 긴 타입이라 오 점 오에서 사 점 오 정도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대충 그냥 감만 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너무 똑바르지 않게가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기억해주세요. 가르마는 너무 열심히 가르려고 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 중간 머리는 길게 잘라서 가장 내려오게 만들어주는 부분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롤브러쉬 드라이는 식히는 게 더 중요한 거 잊지 마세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일단 머리는 저는 전부 다 내려서 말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본인 두상의 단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높아요. 여기가 상대적으로 낮고 이렇게 된 두상이어서 여기를 어느 정도 올리는 게 좀 잘 어울리는데 저는 또 그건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너무 열심히 살려서 호가시를 넣는 거는 저는 좀 이제 촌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너무 많이 살리지는 않고 그냥 기본 볼륨이 있어 보이는 정도만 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또 너무 말이 많은데 드라이를 일 차적으로 전체적으로 하고 세팅해야 되는 부분만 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부터 더빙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한입니다. 제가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서 더빙 지금 한 네 번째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시작해 볼게요. 바람은 제일 약하게 하고 열은 가장 뜨겁게 한 채로 세팅을 시작을 합니다. 일단 세팅은 가르마가 조금 더 적은 쪽 부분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일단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할 거기 때문에 그 전체적으로 볼륨감만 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컬을 살짝 걸어줘요. 옆으로 넘어가도록. 한 번, 두 번, 뭐 어느 정도 걸리기만 하면 돼요. 일 차에서 할 거고 이 차에서도 또 할 거기 때문에 어, 일단 이렇게 뒤로 넘어가게 전체적으로 컬을 걸어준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차분해지고 옆으로 컬이 걸렸죠. 여기 앞머리랑 옆머리 이어지는 부분은 제일 오래 식혀야 돼요. 세팅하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흔들면서 식혀줍니다. 옆머리 부분은 저기 그냥 동그랗게 S자 말고 C자로 볼륨만 주듯이, 안 그러면 이렇게 뒤로 뻗치거든요, 마파람처럼. 그래서 동그랗게 앞머리랑 조금 다르게, 앞머리는 이렇게 앞으로 해서 뒤로 빠지잖아요. 근데 옆머리는 뒤로 빠지면 뻗쳐버리기 때문에 일단 반대쪽은 이쪽 가르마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섹션을 갈라서 이쪽 안쪽부터 세팅을 해줘요. 근데 여기는 덮는 머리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세팅이 세게 들어가도 괜찮아요. 어차피 덮이기 때문에 안에가 조금 확실하게 들어가 있어야 볼륨감이 잡힙니다. 뿌리 쪽도 넣어주고 뒷머리도 똑같이 옆머리처럼 C자로 살짝 봉긋한 정도로만 해주면 돼요. 남자가 뒷머리 너무 뽕긋해도 조금 재수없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그냥 너무 납작해 보이지만 않게, 그리고 가르마를 덮어주고 그 섹션 나눴던 곳들을 다시 볼륨을 넣어줍니다. 그냥 컬을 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차니까. 이쪽 뿌리 부분, 뿌리는 눌렀다가 당겨서 열을 주면 저 부분이 살짝 봉긋해지거든요. 일 차 끝, 이 차 <laughs> 시작이라고 합니다. 네, 저 앞머리 저 이렇게 갈라지고 이렇게 사르르 내려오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 컬을 확실하게 좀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이렇게 나눠서 해주는데, 뭐 사실 머리하는 시간이 오 분이 안 걸리기 때문에 이 차, 삼 차랄 것도 없어요. 네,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이 조금 더 컬이 걸리도록 앞으로 쭉 빼줬다가 옆으로 넘어가는 모양으로 해줍니다. 툭툭 빗어주고 손으로 넘겨주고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연스러운 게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생각을 하고, 머리 잘 됐네. 네, <laughs> 일 차 끝, 이 차도 끝이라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앞머리 부분들만 조금 컬을 더 이렇게 S자로 걸어준다고 해요. 그 바지걸이 모양, 대각선으로 된 S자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제가 이거 드라이기 제게 아니라 호텔 거여서 너무 뜨거운 바람이 약하더라고요, 여러분.
dyson 하세요. 두 번 하세요? <laughs> 세 번 하세요. 너무 좋습니다. 일단 이거는 앞머리 부분만 컬을 걸어줄 거기 때문에 저렇게 S자로 쭉 식히면서 빼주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열을 주고 앞으로 빼주면서 식히면서 뒤로 넘겨줍니다.
이 컬도 너무 세게 들어가면 안 되고 아까 브러쉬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바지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모자걸이나. 이게 S자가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그리고 끝에서 풀지 말고 기다리세요. 그리고 식히고 하는.
이런 식으로 컬이 좀 확실하게 걸려요. 근데 마지막에 제가 잔머리를 세팅하는 방법은 스프레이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일단 손으로 툭툭 털고 저 앞머리 컬이나 잔머리들의 위치를 계산적으로 <laughs> 봐줘야 돼요. 이거 약간 좀 영업 비밀인데 이렇게 잔머리들을 손으로 싹 빼줍니다. 스프레이를 뿌려서 저 잔머리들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한 채로, 스프레이는 저는 르네이테르 제품 사용하고요. 저 제품 아니어도 가스 스프레이 형태로 된 것들을 사용해야 자연스럽게 머리가 넘어가요. 이렇게 머리를 숙인 채로 해야 저렇게 잔머리들이 잘 내려오기 때문에 세팅하려는 곳 반대쪽으로 숙이고 잔머리들을 잡아줍니다. 손으로 꼭 툭툭 털어줘야 돼요. 그래야 저 잔머리가 살아요. 스프레이를 뿌리고 저렇게 떡져 보이는 부분들을 손으로 살짝 또 갈라줘서 자연스럽게 잔머리들을 빼줍니다. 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된 머리를 되게 좋아해요. 요새는. 요새 트렌드에도 맞는 것 같고. <laughs> 진짜 왜 이렇게 멋있는 척을 하는 거야. 뒷머리 딱 저 정도만 하면 돼요. 그냥 어느 정도 볼륨감만 있게, 앞은 넘어가게, 옆도 동그랗게, 뒤도 동그랗게. 아, 그만해. <laughs> 왜 이렇게 멋있는 척을 해?
어떻게 잘 보셨을까요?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근데 이런 뭔가 자연스럽게 흐트러지는 머리를 세팅할 때는 사실 굉장히 조금의 차이가 되게 중요해요. 제가 뭐 드라이 별거 안 한 것 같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옷에 조금 힘을 주는 날에는 머리를 더 흐트러지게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세팅 안 된 듯한 느낌의 생머리를 연출하는 게 오히려 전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뭐 꼬부랑거리는 게 더 오히려 쉬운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볼륨 같은 경우는 본인 두상에 맞게, 너무 여기 핀까지 막 꽂아가면서 하는 거는 저는 약간 방송용 세팅인 것 같고, 요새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 게 더 저는 눈에 예쁜 것 같더라고요. 저도 옛날에 한참 여기 살리는 거에 빠져있던 시절이 있었는데 가스 스프레이를 뿌려야 그런 세팅이 덜 된 느낌이 나는데 세팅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너무 이렇게 아! 이런 느낌이 드니까. 어떻게 궁금증들 많이 해주셨을까요? 저도 너무 많이 준비했는데 이게 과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두 편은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도 뵙도록 할게요. 음, 음. 저 지금 이제 집에 들어왔고요. 음, View 방금 보셨죠? 여기 나오려나? 네, 그렇죠. 어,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잠깐 여러분들한테 음, 제